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등급을 올려줄 디테일한 남자 정영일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내신 만점 수능특강 강의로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일단 반갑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어떻게 이 강좌를 진행할 건지 간단하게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자, 일단 내신 만점을 위한 그런 강좌고요. 일단 교재가 필요합니다. 교재 같은 경우에는 2022 수능 대비 수능특강. 여기서 2022라고 하는 건 뭐냐면 2022 학년도에 대학생이 되는 그런 선배들, 현재 고3 선배들이겠죠. 고3 선배들이 수능을 준비하기 위해서 꼭 봐야 되는 교재, 그 교재라는 의미고요. 실제 이 교재가 우리에게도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사실 학교에서 지구과학 선생님들이 가장 많이 보는 교재가 이 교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교재고 시험을 위해서 열심히 우리도 같이 공부해야 되는, 풀이해야 되는 교재입니다. 자, 준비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그리고 이 교재를 토대로 우리는 총 16강에 걸쳐서 지구과학 1 전범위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겁니다. 16강 됐죠? 그리고 순수하게 내신을 위한, 내신 만점을 위한 강의예요. 자, 선생님, 16강으로 어떻게 지구과학 1 전체 1년 범위를 공부할 수가 있나요? 라고 궁금해하는 친구들 있죠. 그 친구들 위해서 강의의 특징 설명해 볼게요. 선생님 강의의 특징은 여러분이 빠르게 내용을 정리할 수 있게끔 도와줄 수 있습니다. 빠르게, 그리고 복습이겠죠? 빠르게 복습할 수 있는. 그게 가능한 건 뭐냐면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그 학습의 순서에 따라서, 그죠? 개념 학습을 할 때 그 순서에 따라서 교재 문제를 재구성했어요. 재배열해서 그 순서대로 설명합니다. 그러니 흐름도 좋고요. 또한 빠른 시간 내에 빠르게 또 복습할 수가 있어요. 이게 특징입니다. 또한 실제 시험 볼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 뭐 단답형이 될 수도 있고요. 또한 우리가 수능 형태의 문제에서 보기가 될 수도 있고요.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정확하게 정답으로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다양한 코너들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학교 시험은 서술형 들어가죠. 그래서 서술형으로 활용될 수 있는 그런 내용들도 중간중간 설명드릴 거예요. 이렇게 대비하면 당연히 우리 학교 시험 대비를 위해서 충분히 우리가 공부해 나갈 수 있겠죠. 됐죠? 자, 이때 준비물이 있습니다. 준비물. 일단 기본적으로는 수능 특강 요거 가져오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자료실에 우리 보조교재 올라가요. 이거는 수능 특강만 가지고 하기에는 무언가 왔다 갔다 하는 뭔가 복잡해 보이는 이런 상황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여러분이 개념을 이런 순서로 공부해야 됩니다 라는 흐름에 따라서 문제를 재배열해서 올려드릴 거예요. 그러니 이걸 출력해서 옆에다 메모해 가면서 공부하면 훨씬, 훨씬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그리고 나면은 그죠? 만점을 맞겠다는 의지 가지고 오셔야 됩니다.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선생님 준비했고요. 그런데 강의를 듣다 보면은 이런 의문이 드는 친구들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 저는요 조금 더 깊이 있게 기본 원리를 조금 더 자세히 꼼꼼하게 공부하고 싶어요 라는 친구들에게는 이 강좌 추천합니다. 우리 실제 2022 수능 대비 수능 특강 있고요. 선생님 강의 있습니다. 총 50강인데 그 50강의 강의를 활용하시면 조금 더 알차게 공부할 수 있을 거라 라는 말씀 드리면서, 자, 일단 선생님은 1강부터요 많은 내용을 빠르게 학습할 수 있게끔 정리해서 준비 올 테니까 여러분도 자료실에 있는 그 자료 다운받아서 오시기 바래요. 아셨죠? 고생하셨고요. 1강에서 뵙겠습니다.